안녕하세요. 시대전환 국회의원 조정훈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2022년이 끝나고 어느덧 큰 명절인 설을 앞두고 있네요. 2022년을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기뻤던 순간도 있었습니다. 카타르 월드컵에서 극적으로 대한민국이 16강에 진출할 때 정말 기쁘고 박수쳤습니다. 하지만 슬픈 일들도 많았습니다. 이태원 참사, 우리 국민 모두 가슴을 치고 아파했습니다. 국정조사는 끝났지만 결국 제가 예견한 대로 햇볕은 찾지 못하고 정쟁으로 얼룩지고 말았습니다. 또 우리가 다 아는 그 유명한 브랜드의 빵 공장에서는 아까운 목숨이 펴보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. 왜 우리는 이렇게 아픈 슬픔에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교훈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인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지난 22년 많은 국민들이 더 힘들어하고 계신 것을 제가 똑똑히 보았습니다. 2030 세대 분들은 전세 사기를 비롯해서 정말 이 세상이 살아갈 만한 것인가? 저는 큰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역사상 유례없이 낮은 출산율은 우리 젊은 세대들이 미래를 얼마나 두려워하고 부정적으로 보고 계신지를 기성세대에게 똑똑히 전달했다고 생각합니다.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살아갈 집 하나는 마련하고 싶다는 마음에 영끌을 해서 집을 사신 우리 3040 세대분들은 뜻밖의 올라간 이자 때문에 지금 집을 잃을까 전전긍긍하고 계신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치는, 우리 국회는 문제 해결을 찾기는커녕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헛바퀴를 돌린다는 공전, 우리 정치를 한마디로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새로운 정치를 찾으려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그래서 더욱 커지신 것 같습니다. 지난 한 해 저 조정훈에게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기대와 응원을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거대 양당이 아닌 신생정당에 소속된 저 조정훈에게 아직 덜 피어난 꽃을 찾아서 그렇게 큰 희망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들에게서 새로운 정치를 향한 국민 여러분들의 열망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.
네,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대한민국은 더 이상 좌도 우도 아닌 앞으로 나아가는 정치가 필요합니다. 이제 미래로 나아가는 정치, 저 조정훈이 2023년에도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올 한 해 그저 기쁘고 좋은 일만 있고 바라던 것들이 모두 이루어지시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국민 여러분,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